안녕하세요. 에버노트 기초강의 네 번째, Skitch 기능. 안녕하세요. 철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사진 꾸미기 기능인 Skitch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보통 사진에 글자를 넣거나 화살표 표시 등을 하기 위해서 파워포인트나 기타 그림판 프로그램을 활용하시죠. 에버노트를 사용하신다면 간단한 사진 꾸미기는 Skitch 기능을 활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사진을 에버노트에 넣고 사진 위에 마우스를 올려놓으면 A 골뱅이라는 것이 보입니다. A 골뱅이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Skitch 기능을 활용할 수가 있는데요. 왼쪽에 보시면 화살표, 글자, 모양, 그냥 펜으로 칠하는 거, 모자이크, 체크, 자르기 이런 여러 가지 이제 기능들을 활용할 수가 있고요. 색깔을 칠할 수도 있고요. 글자나 화살표 모양의 굵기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화살표를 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고요. 글자를 넣어서 이런 식으로 영어 단어를 공부할 때도 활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어떤 모양을 표시할 때 이렇게 표시를 해서 활용할 수도 있고요. 일자 모양도 할 수 있고요. 색깔을 좀 바꿔볼까요? 연두 색깔로 해가지고 한번 칠해볼게요. 그냥 이런 식으로 이렇게 칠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칠할 수도 있고요.
모자이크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어떤 체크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글자도 넣을 수 있습니다. 오케이. 그리고 자를 수도 있습니다. 적용. 그런 다음에 X를 눌러주시면 사진에 이런 식으로 저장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눌러서 다시 했던 것들을 삭제할 수도 있습니다. 단 모자이크는 한번 실행한 것에 대해서는 취소가 안 되니까요. 그것만 잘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 Skitch 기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